여러분, 빚 탕감 팔십 퍼센트, 오천만 원 이하 빚을 정부가 대신 갚아준다고 합니다. 대박 사건인지 아니면 역대급 논란인지 지금 바로 파헤쳐보겠습니다. 찬성 지금 당장 숨통 트이게 해줘야 합니다. 칠 년 넘게 빚에 허덕인 백십삼만 명에게는 이 빚 탕감이 곧 새로운 삶의 시작이에요. 이분들이 다시 경제활동에 참여하면 결국 국가 경제에도 도움이 됩니다. 반대 잠깐만요. 빚 갚은 사람들은 뭐가 됩니까? 성실하게 빚 갚아온 국민들은 박탈감에 빠지고 나도 빚 안 갚고 버틸까 라는 도덕적 해이가 만연해질 수 있습니다. 결국 이건 성실한 납세자들에게 부담을 전가하는 행위예요. 찬성 단순히 빚을 탕감해주는 게 아닙니다. 재기 불능 상태의 분들을 구제해서 사회 전체의 비용을 줄이자는 겁니다. 그리고 소득 수준에 따라 탕감률도 다르고요. 무조건적인 탕감이 아니라는 점을 알아주세요. 반대 물론 재기의 기회는 중요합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대책 없이 빚만 탕감해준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될까요? 돈을 갚을 수 있는 능력 자체를 키워주는 지원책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재정 건전성도 동시에 고려해야죠. 내레이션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빚 탕감을 통한 재기 지원이냐, 도덕적 해이와 재정 건전성 문제냐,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더 뜨거운 논쟁으로 찾아오겠습니다.